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4989 이상욱 팀장입니다. 어제 제가 근무를 하다가 정말 좋은 차를 하나 매입하게 되어서 오늘 바로 상품화 작업 마치자마자 바로 이렇게 촬영하러 나오게 되었습니다. 바로 보고 계신 것처럼 저희 사장님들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더 뉴 코란도스포츠 2.2 4륜구동의 CX7 익스트림 등급의 차량 한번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오늘의 차량 무엇보다도 옵션 너무 많이 들어가 있고요. 거기다가 가성비 너무 좋게 제가 판매할 예정이니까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차량 간단하게 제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식 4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았고요. 거기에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 미세누수 한 방울도 없고요. 1인 신조로 관리가 되어 있고, 그리고 보험 이력까지도 0원으로 잡혀있는 차량, 정말 좋은 컨디션 가지고 있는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저는 더 뉴 코란도 스포츠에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은 이 차 딱 한 대밖에 못 봤어요. 오늘 차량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올 여름 굉장히 시원하게 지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을 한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차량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누구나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실 만한 쥐색깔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을 준비되어 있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이 차량 가격 정말 궁금하시죠? 오늘 저희가 이 차량 판매하는 가격 1,490만 원입니다. 정말 저렴한 전국 최저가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오늘 차량 오너가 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외관 관리 상태부터 보러 가시죠. 자, 예, 보시는 것처럼 관리 상태도 너무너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1인 신조에 보험 이력도 없고요. 거기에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컨디션 하나는 정말 끝장나는 것 같아요. 뭐 외관 관리 상태도 그렇고요. 실내 들어가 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텐데 관리 상태는 너무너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헤드라이트 백화현상 습기가 올라오고 있는 흔적 전혀 없이 너무너무 깨끗하게 잘 들어오고 있고요. 밑에 안개등도 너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익스트림 등급에만 들어가 있는 이 앞쪽 범퍼 굉장히 큼지막하고 뭔가 스포티하고 상남자스럽게 들어가 있죠. 익스트림이 아닌 등급에는 굉장히 밋밋한 범퍼가 장착되기 때문에 익스트림 등급만 이렇게 웅장한 범퍼가 달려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쪽 측면부 역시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도 없기 때문에 뭐 단차나 단색 전혀 없이 깨끗하고요. 라이트 역시 너무 선명하게 잘 유지하고 있네요. 그리고 측면부 넘어오셔서요. 이제 타이어와 휠도 한번 살펴보실 텐데 타이어 tread는 약 아쉽게도 한 60% 정도밖에 안 남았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휠기스는 전체적으로 너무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신차 출고 당시 붙어있던 스티커도 떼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하지만 끝부분에만 살짝 주차 스크래치는 보여주고 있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측면부 이어서 쭉 보여드리면요. 밑에는 이렇게 사이드 스텝과 위에는 roof rack까지 함께 장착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 전체적인 크기 또한 보시는 것처럼 뭐 많은 분들이 아마 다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밖에 나가시면 이 차량 너무너무 많이 보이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는 하드탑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하드탑 찾으시는 저희 사장님들한테는 정말 제격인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뒤쪽 휠 역시 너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네요. 네, 후문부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차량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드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소중한 짐이라든지 비에 젖으면 안 되는 짐들, 손상이 되면 안 되는 짐들 여기다 실어서 잘 보관하실 수 있도록 잘 마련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사실 코란도 스포츠라고 하면은 짐 싣는 차잖아요. 근데 실내 기스라든지 그런 게 크게 많이 보이지 않아요. 다른 차량들이랑 비교했을 때 확실히 이게 키로수도 짧고 1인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차량 갖고 외관 관리 상태도 한번 살펴보시면 외관 관리 상태 또한 굉장히 잘 관리가 되고 있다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도장면 아니면은 트렁크 리어 램프 쪽 보시는 것처럼 백화현상도 없이 기스도 없이 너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고 있고요. 후방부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로 한번 들어와 봤고요. 일단은 뭐 제가 말씀드릴 게 없어요. 아까도 계속 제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도 없고요. 4만 킬로밖에 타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도 너무너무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옵션도 하나하나 살펴보시면요. 일단은 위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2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잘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은 당연히 버튼 시동키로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키 시동이 아니라 버튼 시동키로 준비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 넘어오셔서 디스플레이, 정품 디스플레이 잘 보이실 텐데 내비게이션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작동 잘 되고 있다는 거 잘 보고 계십니다. 그 후방 카메라 화질도 한번 보여드리면 선명한 화질의 후방 카메라 잘 보고 계시고요. 그 이쪽으로 모아서 보시면요, 통풍 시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이쪽으로 돌리시면 열선이 켜지는 거고요. 이쪽으로 돌리면 이제 통풍이 켜지는데 양쪽 다 1열 전부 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는 이제 사륜과 이륜을 조절하는 버튼 준비되어 있네요. 핸들 쪽 살펴보시면 핸들 쪽에도 이쪽에 크루즈 컨트롤 리모컨 장착되어 있고요. 반대쪽 측면에는 이제 핸즈프리 리모컨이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핸들 열선도 이쪽에 잘 마련되어 있다는 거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리면 계기판 실주행거리 4만 킬로 확인되고 있고요. 경고등도 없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저와 함께 실내 공간의 많은 옵션들과 관리 상태 살펴보셨으니까 나가셔서 총평의 시간 한번 가져보시죠. 네, 오늘 저와 함께 저희 중고차 4989 이상욱 팀장이 직접 매입한 하드탑 코란도 스포츠 차량 함께 살펴보셨는데, 오늘의 차량 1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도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실내 공간이라든지 외관 관리 상태가 정말 두말할 거 없이 너무너무 깨끗하고 잘 관리가 되어 있던 차량인 것 같습니다.
가격 또한 저희가 지금 시세보다 훨씬 더 저렴한 금액인 1,490만 원이라는 금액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오늘 차량의 오너가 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차량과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도 응원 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4989 이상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